안녕하세요. 유튜브 스피치 스펙보다 스피치다의 저자 신유아입니다. 네, 말을 잘하고 싶다면 여러분 연기자들을 많이 모니터하세요. 연기자들을 모니터해야 하는 이유는 굉장히 말을 할 때 발성도 좋고 발음도 좋고 또 느끼게 말을 하죠. 근데 우리가 흔히 프레젠테이션을 하거나 면접을 볼 때는 자연스러움보다는 굉장히 딱딱해져요. 하지만 연기를 잘하는 배우들의 모습을 보면 호흡도 들어가고 발음도 좋고 발성도 좋아요. 그래서 말을 잘하고 싶다, 또 말을 좀 조리 있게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배우를 한 명을 정해서 모니터를 해보는데, 이 모니터를 할 때의 방법은요, 신인 연기자도 좋지만 검증이 된 배우들 있죠. 대종상 영화제라던가 청룡영화상에서 그 상을 받았던 인물들이 있어요. 뛰어난 연기를 자랑하며 대표적으로 이병헌, 전도연, 윤여정 선생님도 그렇고요. 윤여정 선생님도 얼마 전에 해외에서 큰 상을 받았죠. 그래서 말을 잘하고 싶다면 연기자들의 모습을 보는데, 유튜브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연기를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배우를 치세요. 윤여정. 그럼 그분이 말을 할 때 발음과 어떤 제스처와 호흡과 이런 것들을 느끼실 거예요. 내가 남자다라고 한다면은 내가 좋아하는 배우, 그런데 배우지만은 연기가 좀 검증받았던 배우들, 송강호, 이병헌, 최민식 등 이런 부분들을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. 그리고 난 다음에 그들이 어떻게 연기를 하나 보세요. 근데 그거를 연기를 한다는 그 생각으로 보지 마시고 발음, 발성, 호흡, 이 자연스러움, 그거에 집중을 해서 목소리를 들어보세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니터를 해보세요. 그 다음에 따라해보세요. 저는 연기자가 될 것도 아닌데 왜 저더러 그런 걸 따라라고 하죠? 그 이유는 자연스러움을 익히기 위해서입니다. 우리가 스피치라고 하면 왠지 딱딱해 보이잖아요. 어떤 상황에서만 딱딱 똑부러지게 해야 될 것 같다 생각이 들지만 이 스피치라는 것은 말이죠. 말은 우리가 일상에서 하는 것도 다 포함이 됩니다. 근데 연기자들이 연기를 하는 모습은 어떤 상황 안에서 그 스피치를 보여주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말을 잘하고 싶다면 연기자들을 모니터해 보세요. 연기자들이 어떻게 스피치를 하는지 말이지요.